하늘의 문이 열리고 있습니다. 부처님의 자비로운 빛이 세상을 덮으며 이제는 두려움보다 희망이 더 가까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새로운 기운이 가득 들어오고 그동안 쌓였던 나쁜 기운이 서서히 빠져나가는 순간입니다. 고단했던 마음은 이제 내려놓으세요. 병오년의 자비로운 기운이 선생님의 삶에 따뜻한 새 출발을 선물할 때가 찾아왔습니다. 경신생 원숭이띠 선생님들, 병오년의 문이 열리며 하늘이 드디어 당신의 이름을 다시 부르고 있습니다. 지난 몇 년 동안은 분명하게 방향을 잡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계획은 세웠지만 외부의 변수나 사람 문제로 흔들렸고 열심히 노력했는데도 결과가 미묘하게 어긋나는 흐름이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병오년은 그 모든 불안정한 흐름을 정리하고 새 질서를 세우는 시기입니다. 불의 기운이 강해지며 금의 기운을 지닌 경신생의 에너지를 정련시켜 불순물을 태우고 순수한 본질만 남깁니다. 올해는 내 실력이 빛으로 드러나는 해이며 그동안의 노력이 세상에 인정받는 시기입니다. 원숭이띠는 본래 재치와 지혜, 그리고 빠른 판단력을 가진 띠입니다. 상황을 읽는 감각이 뛰어나며 기회를 잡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그러나 지난 몇 해는 그 장점이 잘 드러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주변의 흐름이 느리고 불확실했기 때문에 원숭이띠의 속도감이 오히려 앞서 나가는 결과를 낳아 고립감을 느꼈던 분들도 많았을 겁니다. 병오년은 이런 불균형이 해소되는 시기입니다. 불의 기운이 원숭이띠의 금기운을 녹이듯 부드럽게 다듬어주면서 완성형으로 변화를 이끕니다. 올해는 오랜 준비가 결실로 이어지는 해입니다. 재물운은 올해 확실히 상승합니다. 불은 금을 단련시키는 에너지이므로 병오년은 금전의 틀을 단단히 세우는 해가 됩니다. 그동안의 투자, 경력, 인간관계 속에서 축적된 경험이 실질적인 이익으로 돌아옵니다. 상반기에는 문서운과 거래운이 강해지고 하반기에는 금전적 흐름이 안정되어 꾸준한 수입이 이어집니다. 병오년의 재물운은 지혜로운 선택이 복을 만든다는 운입니다. 원숭이띠의 빠른 판단력에 신중함이 더해지면 큰 기회가 찾아옵니다. 단 불의 기운이 강할 때는 조급함이 생길 수 있으니 서두르기보다 계획적으로 움직이세요. 올해는 돈보다 신뢰가 더 큰 재산이 됩니다. 건강운은 전반적으로 안정적이지만 불기운이 강해지면서 체내의 열이 오르기 쉬운 해입니다.
특히 심장, 혈압, 위장 관련 질환에 유의해야 합니다. 경신생은 기본적으로 머리가 빠르고 집중력이 강한 반면 생각이 많아 스트레스가 누적되기 쉬운 띠입니다. 올해는 머리를 쉬게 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명상, 자연 속 산책, 기도 같은 활동이 몸과 마음을 안정시켜줍니다. 여름철에는 수분 섭취를 충분히 하고 야근이나 늦은 식사는 피하세요. 병오년의 건강운은 속을 비워야 복이 채워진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인연운은 올해 새롭게 피어납니다. 병오년의 불기운이 사람 사이의 장벽을 녹이며 끊어졌던 관계가 다시 이어지고 새로운 인연도 자연스럽게 다가옵니다. 용띠, 쥐띠, 뱀띠 인연이 특히 길합니다. 용띠는 추진력과 귀인의 복을, 쥐띠는 협력과 지혜를, 뱀띠는 전략적 감각과 신뢰를 상징합니다. 이들과의 관계는 함께 성장하고 서로의 부족함을 채워주는 인연이 됩니다. 반면 호랑이띠, 돼지띠, 개띠 인연은 올해 잠시 거리를 두는 것이 좋습니다. 서로의 기운이 맞지 않아 작은 오해가 쌓일 수 있습니다. 병오년의 인연운은 진심이 복을 부른다는 해석으로 요약됩니다. 상대를 이해하려는 태도가 모든 관계를 길하게 만듭니다. 명리학적으로 보면 병오년의 경신생 원숭이띠는 천을귀인, 복덕성, 문창성이 동시에 작용하는 시기입니다. 천을귀인은 하늘이 막힌 길을 열어주는 복의 별로 뜻하지 않은 도움이나 귀인의 손길이 이어집니다. 복덕성은 선행과 인내가 결실로 돌아오는 별이며 문창성은 언변과 지식, 예술, 기획 분야에서 능력이 빛을 발하는 별입니다. 올해는 생각이 곧 돈이 되고 말이 곧 인연이 되는 시기입니다. 말 한마디, 글 한 줄이 귀인과 복을 부르는 열쇠가 됩니다. 병오년은 지혜가 재물이 되는 해이며 원숭이띠의 통찰이 세상을 움직입니다. 정리하자면 병오년의 경신생 원숭이띠는 실력이 인정받는 해입니다. 불의 기운이 금의 기운을 정화하며 재물, 명예, 건강이 모두 상승합니다. 초반에는 변화의 흐름이 빠르지만 여름 이후에는 안정된 흐름 속에서 결실을 보게 됩니다. 병오년은 움직이는 만큼 복이 오는 해입니다. 하루의 시작마다 감사의 기도를 올리고 내 마음의 평온을 지켜나가세요. 병오년은 원숭이띠에게 하늘이 다시 미소 짓는 해이며 지혜와 성실이 가장 큰 재산이 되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